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의 금식의 그 시간을 지나시고 성령에게 이끌림을 받아서 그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 시험의 자리에 들어가십니다. 그때 마귀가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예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연거퍼 연거퍼 그 사단은 말을 합니다. 예, 당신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맞으니까 요런 것들 다 할 수 있잖아요. 이 세 가지의 내용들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예, 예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하시지 않으면서 네가 하는 그 말이 거짓말이다. 네가 하는 그 말이 틀린 말이다. 네가 하는 그 모든 말들, 그 모든 말들이 들어야 할 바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그 모든 말씀으로 우리는 들어야 한다. 그 말씀과 말씀과 말씀의 모습으로 똑바로 되어져 있는, 그가 이용해 처먹고 있는 그따위 그릇된 말씀의 자리가 아니라 그가 이용해 먹고 있었던 그 성경의 그 첫 장의 첫 모든 모습들부터 그가 설계해서 만들어서 인간에게 이용해 먹었던 바로 그 모든 뱀의 혓바닥 아래 있었던 그 거짓말을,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의 그런 거짓말과 같지 않아. 바르게 나와져 있었던 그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으로만 살아야 하는 거야. 그걸 먹어야 되고 그대로 하나님의 백성은 나아가는 거야. 나의 모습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야 라고 네가 내가 그 신의 모습으로 신의 능력과 신의 권능을 가지고서 나의 십자가의 이 길을 훼방하려고 하지만, 아니, 너는 나를 훼방할 수가 없어. 인간의 육신을 똑같이 입으신 자이기에 사단은 예수님에게 똑같이 그가 했던 그 과거의 그 방법을 그대로 써먹었지만 예수님에게는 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예수께서 지신 십자가는, 아, 내가 어쩔 수 없네. 그렇다면 이제 장차 앞으로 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지겠다고 하는 자들을 내가 조져야지. 내가 이제 그들을 나의 먹이로 삼아야 되겠다. 어차피 이분은 내가 예수로 인정했으니.
그래서 그는 그 십자가에 실패한 그 계획의 모습을 예수께서 못 지시게 하겠다라고 했던 그의 모습을 수정하여서 누구에게요? 인간에게 그 타겟을 돌리고서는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들리게 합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봐라. 네가 내 앞에 와서 무릎을 꿇어라. 네가 내 앞에서 무릎 꿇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건네받은 것, 내가 너에게 다 준다. 해봐라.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시니는 예, 나의 주 하나님이 아니라 할 수 있다 하신 바로 그놈이 그 뱀의 혓바닥을 가지고 있는 그 마귀라고요. 할 수 있다 하신 마귀는 하면 된다 해보자라고. 그렇게 우리를 번영의 모습으로, 그 번영 신학의 자리에 그 기복을 바라는 자리로 비나이다 비나이다의 모습으로, 그래서 자기는 나중에 쏙 빠져버리고 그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디로요? 오직 하나님께 그 원망을 해대고 있는, 말씀에 이렇게 가르치셨잖아요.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 두셨잖아요. 말씀에서 우리가 이렇게 찾아보게끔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그 거짓 선생들, 그 거짓 타짜들의 모습이 설계해놓은 바로 그 다리를 건너가서는 하나님을 원망하게끔 결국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죽는 자리로 그 나락으로 떨어뜨리게끔 자기 말을 들어도 나락으로 떨어지고 그 말대로 되지 않고 결국 원망의 대상을 누구에게요? 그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이 여자를 내게 만드셔서 나한테 보내셨잖아요. 하나님이 이 여자를 내게 만들어서 내 곁에 보내셨기 때문에 이 여자가 먹고서도 죽지 않은 그 모습을 보고서는 그래서 내게 그렇게 건네줄 때 내가 낼름 받아 먹었다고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 여자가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이 여자 안 보냈으면 내가 그럴 일 없었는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보복한다고요. 마귀는 이래도 빠져나가고 저래도 빠져나가면서 옆에서 휘파람 불면서 자기와 함께 그 흑암에서 영원의 시간을 동고동락할 자를 그렇게 부르고 찾는다고요. 그렇게 데려간다고요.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 아래에서 이 어리석음의 눈을 빨리 뜨시라고요. 분명하게 아셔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는 그런 능력과 그런 권능이 분명히 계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는 쓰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시험에서 그 인간이 바꿀 수 있는 것 없다고요. 그 시험의 자락에서 인간은 바꿀 수 없다고요. 인간은 그런 힘이, 그런 능력이 없다고요. 돌을 떡으로 바꾸는 그런 능력이, 그런 권세가 인간은 없다고요. 애시당초 인간에게 그것이 들어질 리가 없는 얘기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예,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의 모습에 분명히 그게 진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져야 할 자들, 네가 예수님의 아들이거든 그렇게 찾아온다고요. 예수로 말미암아 그 형상과 그 모양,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 그 아들의 모습으로, 그 아들의 자리로, 그 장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받아내시는 그 자리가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바로 지금 이 시간 그 사단은 우리에게 찾아온다라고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네가 그 피로 말미암아 산자가 되어서 이 신앙의 공동체 아래서 이 교회에서 이 말씀으로 먹고 사는 자가 네가 맞다라고 한다면은 돌을 떡으로 바꿔라. 내 앞에 무릎 꿇어라. 뛰어내려라. 다 줄게. 다 네 거야. 거짓이라고요. 그렇게 다시금 우리에게 그 탐욕을 불러일으키는 그 사단, 그 뱀의 혓바닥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주의하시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그 하나님의 모습이 회복되어진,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말씀이 전해져야 하는 그 성령이 임하셔서 이 땅에 세워진 그 초대교회, 그 처음 교회의 바로 그 모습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어지고 그대로 드러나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님의 모양이 회복되어져 있는 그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말씀을 전하는 그 같은 말씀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하는 그 가장 좋은 것을 구하는 바로 그 기도의 모임의 그 공동체의 모습으로, 그러하기에 이 말씀이 전해지고 알아듣게 되는, 예수께서 하는 이 말씀을, 이 놀라운 말씀을, 이 귀한 말씀을 알아듣고 예수의 곁에 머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는 절대 떠나서는 안 된다의 바로 그 부름받아 나선 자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이 드러나셔야 된다고요. 거기에서 그 거짓의 이야기를 듣고서도, 말씀이 아닌 것을 듣고서도 그 교회의 자락에 그렇게 들락날락거릴 때 아무 관심 없으신, 아무 책임도 느끼지 않으시는 그 따위 버려지는 인생들이 되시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 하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그 하나의 말씀으로 온전히 알아듣게 되는 바로 그 자리, 오직 그 십자가 그 복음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지고 온전히 들려지는 바로 그 자리, 그게 교회의 자리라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와 한식했다라고 하시는 그 창조의 동산에 그 사람을 두셨던 바로 그 안식의 모습이라고요. 그 안식의 자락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바로 그 모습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그 십자가로 완성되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의 자리라고요. 그러니 우리의 능력으로 만들어낼 수 없단 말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우리가 거기에 속아서 우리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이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고요. 내가 이걸 만들어내었다고, 내가 이것을 지어냈다라고 하나님 나에게 보상하시라고 그렇게 나가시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게 거짓말이라고요. 교회에 와가지고 그 현찰 박치기 하는 자의 모습으로 내가 이렇게 현찰로 들이밀었으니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응당의 보상을 받아야 되는, 보셨죠? 내 이 현금 봉투의 모습, 내가 하나님 앞에 이 헌신과 충성과 희생과 봉사에 자라가래. 그래요. 제가 이 현금 봉투 꽉 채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현찰 박치기로 들이밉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 자리에서 반드시 들으셔야 한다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회복시키신 그 자리에서 성도된 자들은 반드시 들으셔야 한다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해야 할 자들, 너희가 바로 그 죄인이다. 너희의 그 죄인된 모습을 네가 기억해라. 너의 그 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덮여져 있어야 한다. 그 언약궤 아래 들어져 있던 그 인간의 죄의 모든 것이 드러났던 그 자리, 율법의 모습으로 그 생명을 잃어버린 자들의 모습으로 그 생명의 양식이 하나님 앞에서 그 배가 불러지는 지 욕심, 지 탐욕의 모습으로 드러난 자들, 그 죄악의 자리를 무엇으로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덮는 이 사실을 너희가 분명히 알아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너희들에게 가까이 왔느니라. 그 하늘의 그 표적이 되심이, 그 하늘의 증거가 되심이 너희들에게 가까이 왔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께로 가까이 나올 때 그 가까이 나오는 자리가 그 말씀으로, 그 말씀에 우리가 넘어지는 자, 예, 그 말씀이 나의 지금껏 삶을 내리치고 후려쳐서 내가 넘어져서 그 말씀의 자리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게끔, 순종할 수밖에 없게끔, 그래서 순종이 그 안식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는 바로 그 모습이 되는 우리 인생이 그렇게 돼야지요. 그런데 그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워서 우리가 회개의 모습으로 그 죄인된 모습으로 이 말씀을 들으라고 했더니 아니라고, 우리의 거룩함이, 우리의 가지고 있는 이 말의 자락이 당신의 그 말씀의 자락을 뛰어넘고도 남는다고 그들의 말의 장난의 모습으로 말씀을 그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지게끔 만들어버리려고 하는 그따위 행신머리를 하시면 안 된다고요. 오늘날 이 땅에 우리 교회 안에서 사라진 소리가 무엇인지 똑바로 하시란 말입니다. 그 좋은 장비를 갖다 놓고 그 좋은 장비로 무엇을요? 목사들이 설교에 자락아래에서 예, 그 설교의 시간을 좀 더 줄이고, 예, 그 설교의 자리에서 설교에 전해지는 그 말씀의 자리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쓰기 위해서, 예, 그들이 그런 방법들 예, 많이 썼죠. 그랬더니 교회 안에서 무슨 소리가 잘 사라졌습니까? 교회 안에서 무슨 소리가 사라졌습니까? 예배 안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무슨 소리가 사라졌습니까? 성경 말씀을 찾는 이 성경의 한 장 한 장을 넘기는 그 소리가 사라졌다라고요. 이 성경의 책장을 한 장 한 장 넘기는 이 성경 책장에 이 넘기고 넘김의 소리가 사라졌다라고요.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의 소리가, 이 말씀을 찾는 소리가, 이 말씀에 증거되어지는 소리가 사라져버렸다라고요. 그 프로젝트로 다 쏘아주니 그저 고개만 쳐들고 그저 한글 읽듯이 초등학교 일, 이 학년들이 책 읽는 모습으로 아니라고요. 그렇게 말씀의 자리에서 말씀을 찾는 이 성경의 말씀에 이 성경 책장이 넘겨지는 소리가 교회 안에서 사라지더니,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사라지더니 무엇을요? 교회의 그 말씀과 예배의 자리에서 그 현금 봉투 걷어들이는 그 현금 함만이 곳곳에 설치되고 그 현금 주머니가 돌아다니면서 그 현금을 걷어들여서는 무엇라고요? 그 현찰 박치기 되어지는 것, 예, 투자해서 수익률 좋게 나는 것들, 예, 그런 상품들, 그런 구절구절 찾아서 이야기해주는 그렇게 꽂혀있는 자들이 내어놓는 그 돈들 모아가지고 무엇을요? 지폐 계수기에다 집어넣고서 다라라라락 넘어가는 은행에서나 들리는 그 돈 세는 소리가, 그 돈 세는 기계의 소리가 지폐 계수기 안에서나 들리는 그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그 지폐를 계수하는 소리가 교회 안에 차고 넘쳤다고요. 말씀에 책장을 넘기는 소리는 사라지고 현금 봉투 안에서 현금을 걷어들여서 그 현금을 계수하는 지폐 계수기에 돈 세는 소리만, 거기에 침 묻혀서 내 손에 돈 끼워놓고는 그 침을 퇴퇴 뱉어서 엄지 손가락, 검지 손가락 이용해서 한 장, 두 장 세고 앉아있는 천 원, 이천 원, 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세고 있는 그 돈 세는 소리만 교회 안에 그득해졌다라고요. 그 돈을 찾는 그 말씀의 내용이라고, 물질의 내용이라고, 그 물질의 축복의 내용이라고, 그렇게 그 말씀의 내용들을 자신들이 설계하여서 돈의 다리를 만드는 그 설계도를 만들어서 봐라 여기도 돈이지, 봐라 여기도 돈이지, 이게 거부야. 하나님이 거부에 거부에 거부로 만드신 바로 이거야. 네 시작은 미약하나 창대케 만드시는 그따위 거짓말의 내용들이 교회 안에 그득 차서는 돈으로 돈을 말하는, 오직 십일조가 돈봉투가 되어져 있는 그따위 현실이 되어져 버렸다고요. 그래서 그 십일조가 가득 쌓여서 그 십일조를 세고 앉아있는, 그래서 그 십일조로 자신의 뱃속에 그 기름기를 기룩기룩 치우고 있는, 그 십일조를 이용해서 땅 사고 건물 사서 목사 이름으로 기록하고 기록하고 다 지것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그따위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세금이 부과되는, 그 종교인들의 과세가 부과되는 니들의 욕심과 니들의 탐욕이 바로 그 가이사의 짓거리를 만든 거라고. 그래놓고서는 그 가이사의 것으로, 그 가이사의 모습으로 세금이 교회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되면 안 된다라고.
네가 그 똥 싸지른 거라고. 그 변기를 아무리 금칠을 하고 아무리 금박으로 도배를 해서 그걸 변기로 도배하고 그걸 신주단지 여기듯이 여기는 자가 있는지, 그 변기는 똥 싸는 자리라고. 그 아무리 금박을 해놔도 거기는 똥 싸는 자리라고. 거기가 세례의 자리가 아니라고. 내가 이때까지 내 배부름을 위해서 먹었던 그 모든 것들 배설물로 내 쏟는 자리지 내 죄 씻음의 자리가 아니라고. 인간들의 인간들의 이러한 욕심과 그러한 탐욕의 모습들이 그렇게 뒤룩뒤룩 젖어 있는 인간들의 그 관계와 그 고리들이 그렇게 욕심과 욕심의 모습으로 그렇게 뒤룩뒤룩 젖어서는, 예, 성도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받는 그 헌금의 모습으로 그걸 현금으로 만들어내는 거기서만 만족하는 게 아니라, 예, 그것을 유지하면서 더욱더 큰 것을 바라보는 자로서, 예, 그 큰 모습을 자신들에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바로 이 땅의 그 세상의 권력과 야합하는, 예, 이 바리새인들, 그의 제자들, 그의 모습들이 누구세요? 그 헤롯 당원들과 더불어서 이 땅의 권력과 더불어서 예수를 죽이려고 드는 이 종교의 모습과 그 세상 권력이, 종교 권력과 이 세상 권력이 그렇게 만나지는 자의 모습으로 예수에게 그 올무를 걸려고 하는 바로 그 자리, 그 현장! 이게 지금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에 다를 바가 전혀 없다라고요. 그 이전의 정권도 그랬고, 이 땅에 그 정부라는, 이 땅에 대한민국 정부라는 모습이 드러날 때부터 이 땅에 이 기독교의 모습, 이 개신교의 모습이 그릇되게 들어가서는 그 썩어빠진 모양새들이 드러나고 드러났지만, 그 십이월 십이일 그렇게 십이 십이가 벌어지고 그 군사 쿠데타가 벌어지고 그 군사 쿠데타의 앞잡이 노릇을 하면서 거기에서 떨어질 떡고물을 바랬던 그 교회 기득권에 그 종교 권력을 가지고 있던 자, 그 미국과 왕래하며 그 선을 타면서 그렇게 자기 자신의 그 안위만을 챙겼던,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그 권력의 중심부, 핵심부에 들어가는 오월의 그 광주의 자락 아래에서 그 수많은 자들이, 그 무수한 죄 없는 생명들이 그렇게 군합발에, 그렇게 총칼에 이 땅에, 이 땅을 지키라고, 이 땅에 세금이 거기에 들어가서 이 땅의 백성을 지키라고 군대를 만들었고 그 군대를 지원했더니만 그 군대가 총뿌리를 자기 백성에게 돌리고 무참하게 살육했던 그 현장에 가서는 뭐라고요? 자기가 옳은 일을 하는 것이냐, 세작질을 해서는 오히려 그 천주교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그 신부님들의 자료를 몽땅 중간에 빼돌리고 그 속에서 바로 그 얍삽한 짓을 했던 그 광주의, 그 오월 광주의 그 끄나풀 역할을 했던 그자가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면서 이 땅에 우리나라의 그 작은 리틀 빌리 그레함이라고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십이일 그들이 그 군사 쿠데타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고, 그래서 그들이 집권하고 그 군부 독재의 모습 아래서 서슬 시퍼런 세월을 그들이 그렇게 잘 먹고 잘 살아왔다고, 그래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아있는 그 사십 주년의 모습으로 쿠데타 성공을 기념하는 그 밥 먹는 자리에 나가서는 이 목사가 그 앞에 서서 각하 각하, 이미 그가 그 정권을 잡았을 때에 이 권력의 자리에 들어갔을 때 이 땅에 무수한 목회자들이 또한 뭐라고요? 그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자들이 그 국가 조찬 기도회라고 그 자를 위하여서 함께 모여서 기도해준 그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그게 목사들이 할 소리냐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그렇게 군사 쿠데타를 일으켰던 그 쿠데타의 장본인은 이미 죽었죠. 그런데 죽기 전에 그 아들이 제가 이제 목회를 하겠다라고, 내가 목회자의 길을 걷겠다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고서는 매스컴 앞에 얼굴을 들이밀었죠. 그때 이 뒷배를 봐준 자가 누구냐고요? 바로 그 애비를 각하 각하 하고 따라다녔던, 예, 이 땅에 그 극동방송이라고 하는 이 기독교 방송의 매체를 굳건히 잡고 있는 그 자가 또다시 나와서는 이 사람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이 사람이 목회자가 해도 되겠다라고 이 사람의 목회자에 된 모습을 그가 뒤에서 떠받쳐주고 있는 곧다위 짓거리를 그 자의 혓바닥으로 했다라고요. 그런데 그가 세우는 다른 기준은 이혼한 자는 자기들이 하고 있는 그 극동방송에는 출연할 수 없다. 그래서 수많은 무수한 자들에게 그 잣대를 들이밀었었는데, 그런데 그 아들내미는, 그 전씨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결혼을 세 번이나 하고, 그리고 그 세 번째 결혼되는 그 모습은 불륜을 일으켜서 한 결혼이라고요. 그리고 그자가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하여서 그가 감방 생활을 할 때 그 세금을 내지 않은 몫만큼을 그가 감하는 하루에 사백만 원씩, 그의 감방 생활이 하루 일당이 사백만 원이었다고요. 사백만 원짜리 하루 일당의 노역을, 하루 일당의 징역 생활을 했다고요. 그렇게 다 채우고 나와서는 한 번의 회개나 한 번의 그 용서를 똑바로 구하지 않는 그 노모 씨와 아들과 같은 그런 모습에 우리 아버지의 잘못을 제가 고개 숙여 사과합니다. 아니요. 그저 당당하고 뻔뻔하다는 짓이 제가 앞으로 목회자 될 겁니다. 그런 자에게 향하여서 내가 새벽에 기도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네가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내가 새벽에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네가 기도하면, 네가 그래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조건 들어주셔야 하는, 하나님이 너의 끄나풀, 네가 했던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너의 그 꼬봉이야. 네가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해 주셔야 돼. 네가 새벽에 기도한 게 그렇게 자랑이야.
그게 위로가 되는 것이냐? 그게 떳떳하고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냐? 그러면서 그 야베스의 기도 따위를 그들에게 말해주는, 그냥 너희들은 이 세상과 결탁하고 네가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서 그 하나님을, 이 예수님을, 이 십자가를 이용해 먹는 그 따위들 뿐이라고. 그래서 그 방송해주는 예배, 그 전파를 타는 그 설교의 자리들을 수십만 원씩 받아가면서 분당, 시간당 얼마씩 받아가면서 그 설교를 틀어주고 있는, 그 장사를 하고 있는, 이 나라의 공공재를 가지고서 그들이 이용해 먹고 있는, 그 이 나라의 그 세금의 것을 가지고서 지 배를 쳐불리고 있는 그 자리를 가기 위해서 그가 뱉었던 각하, 각하, 그 끄나풀의 자리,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예수 이름을 말한다고 그게 다 말씀의 자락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전씨의 아들이 지금 가 있는 그 교회의 모습, 처음에는 그 교회의 집사의 모습으로 그 부부가 출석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인턴 전도사라느니 뭐 하여간 이상한 말을 붙여서 이제는 그 교회의 전도사로 부임되어져서 일하고 있는 자. 그가 그렇게 목사가 되는 그 과정을 밟아주면, 그가 그렇게 목사가 되는 그 뒷배를 받쳐주면은, 예, 그 교회의 모습이, 그 목사의 목회하는 모습이 그 큐티로, 간증으로 그렇게 이루고 그렇게 만들어냈던 그 큐티와 간증의 모습으로 사람의 감수성, 그 감정을 긁어내는, 그래서 눈물 콧물 짜는 모습으로 그 교회가 그렇게 성장했기 때문에, 그래 이게 우리 교회의 간증거리, 그래 이게 우리의 교회의 큐티의 모습으로 그 적용할 수 있는 모범의 거리, 그래 이 땅의 그 쿠데타의 그 군부 독재의 모습을 이끌어 나아갔다, 그래 그 아들의 모습, 그래 그가 목사가 되는 그 과정의 그 길에 있는 우리 교회 내 목회, 그렇게 성공하고 그렇게 나오는 것 같은 바로 그 자리, 그 간증의 거리가 그래 이제 크게 도배가 되어지는, 그래 우리 교회의 이 모습, 일제 보상금으로 우리나라 이 땅의 경제가 성장했다라고 하는 그 따위 어리석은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이 땅의 역사 아래 그릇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그 목회자가 자기 간증에 더욱더 확장을 위하여서 지그들이 하고 있는 그 큐티에 더욱더 광범위한 적용을 위해서, 그래 봐라 우리가 이렇게까지, 또한 우리의 간증과 큐티의 모습 아래 그래 하나님의 역사하신 이 모습이 이렇게까지, 그래 그 아버지는 이런 죄인이지, 그 아들의 모습이 그래 이렇지, 그런데 진짜 그들의 그 모습 속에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그 회개가 있느냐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있는 그 예수 앞에 나온 그들의 그 회개의 모습이 거기에 드러나냐고요.
그 애비는 그 군사 쿠데타의 그 독재자로 그 군홧발 아래 총칼로 그 숱한 백성을 죽였는데, 자, 이제 그 아들은 어떤 목사가 앞으로 될지는 예, 우리는 모르죠. 예, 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과거가 그를 말해주고 그의 과거의 모습으로 연장되어 있는 지금의 그 자리까지 그가 하고 있는 행태의 꼬라지를 그대로 본다면은 그가 깜방에 들어갔다 그 이 땅에 세금을 내지 않고 세금을 포탈하고 하루 일당의 모습으로 하루 노역의 모습으로 사백만 원씩 깎아먹었던 그 이 년여의 세월과 똑같이, 그래 네가 목사가 되어서 한 편의 설교를 하고 하루에 일당으로 네가 받으면 그걸 사백만 원씩 계산해서 받으려고, 설교 한 편에 사백만 원씩 계산해서 받으려고, 네 목회의 자리를, 네 목회의 방향이 네 과거의 모습에서 그렇게 드러날 때 네 하루 일당이 그랬으니까 네 목사 하루 일당의 모습이 그래 그렇게 살려고, 인간의 욕심의 자리가 거기에 있다고요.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반지를 그렇게 찾아가는 인간의 욕심의 자리가 거기에 있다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우리 성도들의 자락 아래에서 들려지는 그 모든 말씀들의 내용이 어떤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하는지, 어떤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이 가지셔야 하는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실 때에 인간은 절대 바꿀 수 없는 겁니다. 인간이 그걸 바꾸려고 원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시지 않은 일이라고요. 인간은 해서는 안 된다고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드러나는 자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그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진 자는 절대로 그렇게 기도해서는 안 된다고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놀라움, 나의 이 죄인된 모습을 깨우치시는 이 말씀에 감격하여 그 앞에 무릎 꿇고 예수의 곁에 있는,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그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시는 그런 자의 모습들이 꼭 되셔야 한다고요. 말씀의 책장의 현금 세는 소리에 함몰되는 말씀의 책장을 넘기는 소리가 우리 예배 안에 이 말씀이 드러나야 되는 이 성경의 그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가 절대 돈에 함몰되지 않도록, 돈에 눈멀지 않도록, 그리고 그 돈에 눈멀어서, 성공에 눈이 멀어서, 권력에 눈이 멀어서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자리를 절대 더럽히시는 자들이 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